아침 공기가 고요할 때 주님의 말씀이 마음 깊은 곳에 울려 퍼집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지 제자들을 향한 부르심이 아니라 오늘 저를 향한 부르심임을, 그리고 초대임을 고백합니다. 삶은 늘 바쁘고 익숙한 일상은 나를 안전하게 감싸지만 그 안에는 어느새 생명의 설렘이 사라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평안한 일상을 흔드십니다. 따라오라는 말씀은 어쩌면 익숙함을 떠나라는 말씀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무엇을 이루기보다 누구를 따르냐가 중요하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부르심 앞에 서면 두려움이 먼저 찾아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 여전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말씀 속에 담긴 약속의 마음을 붙잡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의 의지나 열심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되게 하신다는 그 선언이 위로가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누군가를 살리고자 하십니다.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고 손 내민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어둠을 밝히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은 거창한 무대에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마주하는 한 사람 마음 속에서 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따르는 일은 먼 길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주님의 시선으로 다시 시작하는 것임을, 오늘의 말, 오늘의 선택, 오늘의 관계 속에서 주님이 걸으셨던 그 발자국을 조심스레 따라가는 것임을, 주님 제게 주신 부르심이 두렵지 않게 하시고 그 약속이 내 안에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복음의 어부로 오늘 작은 순종의 길을 걷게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유케 하시고 어둠의 권세에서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을 선포하노니 모든 억압의 영과 두려움의 영과 미혹의 영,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간과 교만, 다툼, 분노의 감정으로 속이는 더러운 귀신은 물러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이름 앞에 굴복할지어다. 주님의 빛이 임하니 흑암은 물러가며 모든 속임수와 묶임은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대로 원수의 모든 계략과 어둠의 권세는 십자가에 이미 패배하였음을 선포합니다. 이제 주의 평강이 임하고 모든 두려움과 혼란, 정죄와 억압은 사라질지어다. 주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원하는 이 깨끗함을 받으라 하셨으니 모든 질병은 주님의 손길로부터 회복될지어다. 육신의 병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와 영의 눌림도 예수의 이름으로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암, 중풍, 불안과 공황, 수술과 수치심은 예수의 보혈 앞에 힘을 잃을지어다. 유전으로 내려온 질병도 주의 십자가로 끊어지고 습관과 죄의 고리에서 오는 모든 고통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회복될지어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것이라 하셨습니다. 모든 고난과 질병 속에서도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권세와 은혜로 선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막힌 길은 열릴지어다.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요단은 갈라지고 큰 산은 평지가 될지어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도 우리의 삶에도 새 생명이 임할지어다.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고 하셨사오니 이 선포의 말씀이 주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대로 이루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